비무새. 오케이. <laughs> 아니 등장. <laughs> 오, 있다.
치킨쿤님은 원래 사오정도 슈팅이라고 하나요? 궁금해.
버거 단품으로 몇 개 먹을 수 있냐고요? 롯데리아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거는 많이 먹기 힘들고. 윽. 근데 이제 싸이버거 맛있더라. 나는 무슨 치즈 들어간 거 사람들이 또 먹어보라고 그것도 먹어봤는데 그건 그냥 느끼하기만 하고, 내가 볼 때 싸이버거가 가장 맛있더라. <clears throat> 그 뭐라 그러지? 마요네즈 소스 있잖아요. 아, 그게 미쳤어. 개 맛있더라 그거. 근데 좀 단점이 있다면은 <laughs> 뭐라 그러지? 그 여러분들 롯데리아는 작아가지고 이게 햄버거를 먹으면은 빵이 밀리는 경우가 없잖아요. 예? 빵을 많이 먹든 패티를 많이 먹든 하는 게 롯데리아는 그게 없단 말이야. 애가 미니미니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먹다 보면 빵이 밀리던데 나는. 어? 호님, 호님, 여기 AK를 먹었습니다. 쓰시지요. 변태신가 보군요. 벡터의 부스스를. 어? 사람이 어딨지? 왼쪽에도 있네? 왼쪽 오른쪽 둘 다 있는 거죠? 저 처음에 총소리 오른쪽에서 들었는데? 아, 오케이. 오른쪽은 확인. 근데 왼쪽은 아직 확인 못했어. 오른쪽은 내려온다. 왼쪽은 형님 왼쪽 봐줘요? 오른쪽 내가 닦을게 그냥. 안 내려오나? 아, 내려오다 말려네? 오다 말어. 어?
왔다. 그러면 한님 SE로 돌았어요? 다른 친구도 붙었을 거예요? 아이구야. 오! 하나 기절. 붙었네, 붙었네. 앞쪽이네, 총소리. 형님 대기. 내 친구 살리러 와야 돼. 네 친구 내가 죽였다. 안 구하러 오냐? 미리 넘어가야지. 쇼. 저기 있네. 친구 오른쪽 위에. 어우, 단발 어려워라. 형님 견제 좀 해주세요. 오른쪽에 있어요? V였나? 아, 됐다. 아, 여기 있다. 확인. 형님 천천히 나무 뒤에 있어. 내가 돌게. 아, 나이트? 개꿀띠. 근데 맘스터치 치킨은 별로던데? 내가 먹어볼 때? 감자튀김이랑 버거는 맛있던데? 근데 치킨은 시켜보니까 뭐라 그러지? 그 튀김옷이 엄청 그 잠깐만 뭐 있는데 특유의 그 느낌이 있는데? 거기 치킨 별로야. 어. 내가 볼 때 감자튀김 맛있었지, 햄버거 맛있었지, 콜라 맛있었지. 치킨은 별로였어. 아, 맞아, 맞아. 내가 뿌치를 먹었어. 맞아. 그 무슨 치즈 들어간 치킨 그거 먹었는데 그게 졸라 맛없어. 어, 형님. 자, 난 쭉 뺄게, 쭉 뺄게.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근데 시야 너무 좁네 여기. 폴짝폴짝 시야 에반데. 형님, 내가 볼 때 저기 안 보이는 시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오른쪽을 먹거나 아니면 차라리 왼쪽으로 크게 돌아야 돼. 차 탔다. 같이 싸줘요? 아이씨, 이걸 양옆 잡네.
다른 차 온다. 얘네 차 원래 있던데 뒤에 대놨죠? 아, 좆됐다. 형님 저기 N15, N5 쪽에도 있어. 도로 쪽에. 여기 핑 찍어놓을게. 이쪽, 이쪽, 이쪽. 형님 얘네가 형님들 봤어? 총 봤어 지금? 어그로 끌었어? 나한테 붙으면 죽일게요. 왼쪽 조심하시고. 누구요? 누가 나 쏘는데? 하나 기절. 아! 형님 미안, 나 죽었어. 내 바위 오른쪽. 나이스. 아, 미안해. 내가 당황해가지고 얼탔어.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분명 내가 얘를 잡고 있으면 한 명이 더 있을 텐데 방금 얼탔어. 쏘리 쏘리. 비무새. 오케이. 아니 등장. <laughs> 등장 무엇? 한 바퀴 도네. 어? <clears throat> 네네치킨 시키면은 70%가 퍽퍽살이라고? 자기장 온다. 내가 네네치킨을 엄청 많이 먹어봐서 아는데 처음에 먹고 한 10분에서 20분 지나면은 뭔가 뒤에 별로야. 네네. 일단 치킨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브랜드들은 제가 다 먹어봤어요. 앞에 총소리, 쟁구팔로다가 안전지대 들어옴. 교회에서 잠깐 꿀 빨고 싶긴 한데 누구 있을 것 같죠? 오, 있다. 오셈 살려드림. 원래 이제 한 명씩 죽고 한 명씩 살려주고 그런 게임임. 호이? 어, 잠깐만. 잘못 던졌다. 형님 나 차 들고 뺄게. 곡 대기. 교회 안에 있다. 컷 컷 컷 컷. 삼둥 내 거임. 삼둥 내 거임. 어우, 먹었다 씨. <laughs> 어우, 개빡센 거.
두 발.
치킨쿤님은 원래 서로 곰보님 보이시라고 부르나요? 궁금해서 물어봄.
네, 저는 곰보님이라 그러고 곰보님이 저한테 보혜씨라 그러셔요. 형님 여기서 째주세요. 쟤네 한 명 눕고 한 명이 살리고 왼쪽에 있어 둘 다. 그럼 내가 왼쪽으로 돌게. 나이스 기절 컷. 아 잠깐만, 이 차였나? 아 이거구나. 오, 오 개빡쳤다 개빡쳤다. 컷 컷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나 더 멀린 줄 알았는데 가까웠네. 아 형님 데리러 갈게 데리러 갈게. 알았어 빨리 와. <laughs> 방금 미끄러서 죽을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어? <laughs> 자기가 뛰고 자기가 놀라네. 어? 아 그냥 앞에 똥감 먹죠 여기. 총소리 여기 250. 형님 일단 내려요. 전 주차 때려놓. 여기 별론데? 똥간인 줄 알았는데 그냥 차고인데? 어 airdrop? 오케이 오케이. 한 명이 먹어야 돼. 저 삼뚝 있으니까 형님이 드셈. 내가 그러면은 뚝배기 바꿔봐. 뚝배기 바꿔봐. 벗어봐 벗어봐. 됐어. 내가 갔다 온 거로. 위에서 째주셈. 첫 번째 총소리 저기 235. 가자. Airdrop 먹으러 가자. 아니 <laughs> 아 개똥이야 여기. <laughs> 형님 데킷 있죠? 나 데킷 안 들고 왔음. 오케이 오케이. MK 들어있어 MK. <laughs> 이제 뚝배기 바꿔주셈. 바꿔주셈.
<laughs> 저 주셈. 아니다. 형님 내가 볼 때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 자리 괜찮다. 여기. 위험하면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 우리 정가운데. 형님 우리 이거 슈퍼플레이만 되면 양옆에 도로 끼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여기. <clears throat> MK의 홀로그램 키라고? 나 홀로그램 지금 없는데? 무세 형님 혹시 홀로그램 있어요? 아 잠깐만 형님 스크스 아니야? 그 나 줘봐. 나랑 바꾸자. 쟁고팔 줄게. 쟁고팔 줄게. 내가 먹고 올게 저거. 아 쟁고팔이야? 이거 이 차소리 확인. 쏠 준비. 왼쪽이에요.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누구 있나 보다 저기. 안 들이댈게요 그냥. 한 명 확인. 우리 저기 샷발이 장난이 아닌데? 위로 올라가. 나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아 그럼 아예 붙자 그냥. 아예 붙자 그냥. 있어 있어. 형님 먼저 쏴요. 나 지금 살짝 걸려. 나한테 수류탄을 깠네. 나 뺨. 여기 N10 쪽에도 있음. 내가 볼 때 이쪽인데 그러면은? 여기.
아, 그냥 아까 포지션 잡고 있을걸. 형님 대기 대기 대기. 째고 움직이고 째고 움직이고 같이 해야 돼요. 대기 대기. 거기 너머에도 있는 거임? SW. 도로 넘어져. 도로 넘어. 그럼 도핑 좀 싹 해주세요. 쏠 수 있으면 쏘고. 아이, 잘한다. 아, 확인 확인. 왼쪽에 삼쪽에 한 발. 오! 피부터 채워요. 아니, 정크랫들인가 왜 이리 많이 쏴? 왼쪽으로 갈 거면 애매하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거리를? 돌았다 한 명. 하나 기절. 마무리만, 친구 마무리만. 오케이. 그냥 넘어있다 아까. 한 발 박아놨어요. 오케이. 후! 형, 뭐냐, 무세 형님 몇 킬이에요? 아, 여러분들 12kill 합쳐서 12kill 우승입니다. Winner winner chicken dinner.